안녕, 얘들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좋은 좀 이야기로 대화를 하고 또 대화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 말들 잠깐 나누고 오늘 대화 마치려고 그래. 일주일 중 가장 좋아하는, 가장 좋은 요일은 너희들에게 무슨 요일이니? 대답해 줄 수 있겠니? 선생님은 주일이야. 주일이 좋긴 해. 왜냐? 빨간색이거든. 근데 토요일도 저 너무 좋아. 왠 줄 알아? 합법적으로 회사를 안 가도 되는 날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 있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 만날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좋아. 어, 일요일이, 일요일이 선생님 이제 주일이라고 하는데 너희들 알고 있는 애도 있겠고, 주일과 일요일, 일요일을 왜 주일로 부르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거를 오늘 잠깐 설명하는 대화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 또 교회를 매주 출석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선생님이 교회를 매주 주일마다 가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잠깐 나눠 보겠습니다. 자, 너희들 매주 교회 나오는 거 어때? 선생님이 학생 때는 매주 교회 나가는 것이 너무 재밌었어. 왜냐하면 그 동네에서 교회만 시내 아이들처럼 같이 어울려 다니고 또 수련회도 하고 또 같이 한 곳에서 맛있는 어, 간식도 먹고 그랬거든. 선생님 어렸을 때는 간식 먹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 근데 지금 현재 너희들은 간식은 아무 때나 먹을 수 있잖아. 그치? 그리고 내가 만나고 싶은 곳 버스 타고 가면 되고 또 재밌는 거 찾아서 뭐 PC방이라든지 아니면 놀이동산 이런 데 가면 좋잖아. 근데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버스 타고 멀리 가였어야 돼. 그래서 작정하고 부모님과 함께 가였어야 되고 멀리는 또 못 갔고. 하지만 어, 너희들은 지금 뭐 버스만 타면 어디든지 갈 수 있고 또 가까운 곳에 재밌는 뭐 영화관도 있겠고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여러분을 우리 친구들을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교회에 매주 나가는 음, 것은 현재는 지금 괜찮아. 왜냐면 이제 어른이 되었기 때문이지. 그 이유는 또 뒤에 가서 자세히 얘기할게.
혹시 신앙생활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니? 신앙으로 생활을 한다고 해서 신앙생활 또는 믿음 생활이라고 해. 자, 여기서 신앙과 생활을 따로 둘 수가 없어서 그냥 신앙생활 또 믿음과 생활을 따로 구분할 수 없어서 믿음 생활이라고 합쳐놨어. 그래서 너희들이 신앙, 믿는 신앙 가지고 생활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믿음이란 뭘까? 믿음이란. 우리 친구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잠깐 설명하면, 어, 아, 미안합니다. 자, 믿음이란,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거든. 인간이 사는 세상, 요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을 믿는 거야. 이 창조를 믿고 나서 그 하나님이 이 땅을 구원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믿음을 선생님은 믿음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어. 누군가 의지하는 것, 누구에게 의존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잖아. 그지? 누구를 신뢰하는 것을 믿음이라고도 해. 하지만 선생님은 교회를 다니고 있고 너희들 가르치는 선생님으로서 어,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를 했다는 걸 믿는 것, 또 그 창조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이것을 믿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육체로 그냥 끝나는 인생이 아니고 육체가 마감이 되는 날, 죽는 날에 영이 살아서 영혼은 하늘나라, 천국에 가기 때문이야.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중요해. 물론 하나님에 대한 의지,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여전하지. 자, 그 믿음으로 있잖아. 주일 성수를 하게 되거든. 주일이라는 거는 일요일이라고 했고, 성수라는 말을 또 알아? 성수라는 말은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내는 거야. 그래서 주님의 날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낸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 그 시대를 구약 시대라고 하고 예수님이 온 시대를 신약 시대라고 하거든. 그래서 구약 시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는 이집트라는 나라의 종으로 살았어. 그래서 종에서 해방되어진 이 날을 기억한다라고 해서 성수라는 말을 또 쓰기도 하고 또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해서 주일을 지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고 기억한다는 것이지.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고자 이제 주일 성수를 이제 지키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 신약 말고 구약에서는 창조의 근본 질서까지 거론을 하셔. 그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마지막 날에는 사람을 만드시고 그 다음 날 안식하셨어. 그래서 유대인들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켜. 십계명에도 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되는데 지금으로 와서는 안식일보다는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했다는 그 날을 기념으로 주일이라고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고 있고 이거를 주일 성수라고 해. 안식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쉬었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셔서 신분과 연령과 인종과 성별과 법적 지위를 상관없이 무려 동물들까지도 쉬라고 명령하셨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않고 쉰다고 그래요. 누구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안식일을 지켜. 히브리어로 샤밧이라고 하는데 금요일 저녁에 모여서 토요일 저녁에 모이거나 금요일 저녁에 모여서 같이 식사하는 그런 모임을 유대인들은 갖는다고 하더라고. 하지만 지금 와서는 우리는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일인 토요일이 아니라 주일을 지키는 거지. 특별히 예수님께서 오셔서 안식일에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셨거든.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막 뭐라고 했어. 왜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고 쉬라고 했는데 병자를 고치는 걸까? 하면서 예수님을 욕했지. 하지만 예수님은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병자를 구해주셨어. 그러면서 마지막 명언을 남겼어. 주일은, 안식일은 생명을 구하는 날이다라고 선포하셨어. 그래서 이렇게 창조의 근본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참 안식을 완성하신 분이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거든. 너희들도 그렇게 믿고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안식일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었는데 이거를 먼저 보여줬어야 되는데 늦게 보여줬네. 천지 창조 후에 안식하신 하나님 앞에서 다 설명했으니까 바로 넘어갈게.
자, 모든 날이 중요하지만 왜 주일만 교회를 나오라고 할까? 그래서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 친구들. 선생님도 마찬가지였어. 학생 때, 아, 왜 선생님, 전 주일 말고 다른 날 교회 가면 안 돼요? 이렇게 질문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의 교회는 매주 새벽 예배가 있었고, 매일 아침, 저녁 기도가 있었고, 또 주말 되면 토요일, 주일 예배가 많았었어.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다닌 이유를 무엇인가 한번 되돌아 보았거든? 그랬더니 그 예배마다 참여하면 하나님과의 막 친밀한 거 있잖아. 친구와 계속 지내고 내가 만약에 누구를 좋아해. 그러면 그 친구, 좋아하는 친구와 계속 다니게 되면 어떻게 돼? 친밀감이 엄청 높아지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교회를 다녔던 이유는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다녔던 것 같고 또 교회를 다니면 엄청 기뻐했거든. 그래서 천국의 기쁨을 조금이라도 맛보려고 예배 생활을 중요하게 여겨서 교회를 다녔던 것 같아. 지금은 너희들을 볼 수 있다는 이유도 하나 더 생겼어. 그래서 주일마다 너희들과 함께 만나는 그 시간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있단다. 자, 앞으로 매주 주일마다 우리 친구들을 만날 생각에 설레임 반, 기대 반 하고 있는데, 어, 모든 일주일 중 첫날인 주일, 일요일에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만났으면 좋겠고, 또 청소년부 모임하는 시간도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 오전 9시, 오전 11시 있으니까 10분 전에 놓치지 말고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